후회 없는 삶을 위한 일곱 가지 실천법. 목표를 분명하게 세우고 과정에 집중하기. 목표를 설정할 때는 막연한 희망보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계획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결과에만 집착하지 말고 목표를 향한 과정을 즐기면서 차근차근 나아가 보세요. 한 발씩 쌓아가는 과정이 의미 있는 성장을 이끕니다. 현재의 소중함을 깊이 느끼기. 불안과 후회는 현재를 흐리게 만듭니다. 하루 중 짧은 시간이라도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습관을 기르면 삶이 더욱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명상, 호흡법, 산책 등 일상에서 순간순간 지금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추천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는 관계 맺기. 인간관계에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관계란 때로 상대와 다른 생각이나 감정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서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할 때 진심 어린 소통이 이루어집니다. 도전에 앞서 작은 실험을 해보기. 큰 도전이 부담스럽다면 작은 실험을 먼저 시도해보세요. 새로운 일에 과감히 발을 디딜 용기를 갖되 한꺼번에 너무 큰 변화를 요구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속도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쌓은 경험이 큰 도전의 디딤돌이 됩니다. 솔직하게 감정을 전하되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기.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솔직하게 표현하되 표현 방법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정의 건강한 표현은 관계를 깊게 하지만 때로는 상대의 입장을 생각하며 표현을 조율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몸과 마음을 함께 돌보기. 육체적 건강과 더불어 정신적 평안을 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기 관리에는 규칙적인 운동, 영양 균형뿐 아니라 스트레스 관리와 마음의 안정도 포함됩니다. 일상에서 나만의 휴식 방법을 찾고 정기적으로 스스로를 점검해 보세요. 의미를 가진 선택을 신중하게 하기. 중요한 선택 앞에서는 충분히 고민하고 마음의 중심을 세운 후 결정을 내리세요. 성현들도 선택의 책임을 다하라고 말하였듯이 신중한 선택과 책임은 미래에 대한 후회를 줄여줍니다. 선택의 순간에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생각해 보세요. 위와 같이 다시 정리된 실천법은 각 방법의 실질적인 효과를 높이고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조언을 담고 있습니다. 작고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 후회 없는 삶을 꾸준히 만들어 가세요.